코로나 시기를 간신히 버티고 있는 자영업자분들이 이제는 벼랑 끝에 내몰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수익은커녕 임대료조차 내지 못하는 소상공인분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저희 컬처티비에서 취재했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고 정부의 사 차 재난지원금 누구에게 언제 얼마나 지급해드리는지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아유, 일 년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도 몰라. 직원들 다 감, 감원하고 막 그냥 혼자 하다시피 하고 그래서 버텼는데 이 동네가 지금 다 작년에는 전쟁이었어.
내리고.
모르겠어 이제 어떻게 아주 어떻게 살았는지도 몰라. 너무 힘들어서.
네네. 아니,
가게 그만하고 싶다는 사람이야. 열이면 아홉, 열 명이요. 어떻게 해도 되냐고. 그나마 이제 삼월 달부터는 조금 그래도 어 일부 조금 나아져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 어떻게 할지.
그 정책 지원 이런 거 있는데 혹시 아세요? 그런 거 좀 도움이 되셨나요?
나라에서 나오는 돈?
네.
그거 그거 나와봐야 세금 내고 나면 없지 뭐. 여기 이런 데는 집세도 비싸잖아. 세도 비싸. 그거 저기 응?
네, 맞습니다.
푼돈 나와봐야 세금 내고 나면 뭐 있어? 아무것도 없지. 그러니까 별 그것도 큰 도움, 도움이 됐다고 하면 되지만은 그래도 여기 벌어서 쓰는 게 낫지 그거 받아서 쓰는 거야 도움이 안 되지.
아, 네, 맞아요.
일부 세금은 해결은 하지만 그러니까 언제까지 그게 나라에서 주는 거 받고 살아?
네, 맞습니다.
안 되잖아. 손님이 그게 좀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영상에서 보셨듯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고 프리랜서 여러분 모두 정말 힘든 코로나십구 상황을 이겨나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힘든 시기를 이겨나가고 계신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 사 차 재난지원금은 이십구일부터 신청과 지급이 시작됩니다. 사 차 재난지원금에 관한 모든 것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국회는 이십오일 본회의에서 사 차 재난지원금이 포함된 십사조 구천삼백구십일억 원의 추가경정 예산안을 처리했습니다. 소상공인 대상 지원금은 오는 이십구일부터 신청과 지급을 개시하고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은 삼십일부터 수령 가능하십니다. 법인택시, 전세버스 기사는 오월 초부터, 방문 돌봄 종사자는 오월 중순부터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하고 농어업 피해 지원, 헬스트레이너 고용에 관한 추경안도 마련됐습니다.
추경안 중 칠조 삼천억 원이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긴급 피해 지원에 사용됩니다. 피해 정도에 따라 일곱 개 업종으로 세분화해 오백만 원에서 백만 원의 지원금을 드립니다. 소상공인 삼백팔십오만 명을 위한 사 차 재난지원금 이름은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이고, 신청하시려면 인터넷 검색창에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나 코로나 소상공인 사 차 지원금 이렇게 쓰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십구일부터 신청과 지급이 시작되고 삼 차 재난지원금인 버팀목 자금 이백팔십만 명대보다 백오만 명이 늘어난 삼백팔십오만 명이니 이 백오만 명은 새롭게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지원 금액은 표로 정리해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월 이일 방역 지침에 따라 집합금지 조치가 연장된 헬스장, 노래연습장, 유흥업소 등 열한 개 업종은 오백만 원, 학원, 겨울 스포츠 시설 등 집합금지 완화 업종은 사백만 원, 집합 조-, 제한 조치가 지속된 식당, 카페, 숙박업, 피씨방 등은 삼백만 원씩 지급됩니다. 이들 업종은 정부가 제출한 추경안이 그대로 유지됐고, 업종 평균 매출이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여행사, 청년 수련시설 등의 지원액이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공연 전시업 지원액이 이백오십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전세버스 업종은 이백만 원, 일반 업종 연 매출 십억 원 이하 소상공인은 백만 원씩 받게 되십니다. 소상공인 중 신용등급 칠 등급 이하 저신용으로 대출이 어려운 특별피해업종 소상공인 십만 명에게 일 인당 천만 원 한도의 금리는 연 일 점 구 퍼센트로 일조 원 상당의 직접 융자를 진행합니다. 또 폐업 후 지역 신보 보증 상환을 일정 기간 유예할 수 있도록 오천억 원 규모의 브릿지 보증을 신규 공급합니다. 소상공인 전기요금 감면 대상은 집합금지 업종 오십 퍼센트, 집합 제한 업종 삼십 퍼센트로 전체 감면 규모는 이천이백이억 원입니다. 또한 농어업 피해 지원으로 방역 조치로 피해를 본 삼만 이천 가구에 바우처 방식으로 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경작 면적이 영 점 오 헥타르에 못 미치는 농가와 이에 준하는 어업인에게는 삼십만 원씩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과수, 화훼, 친환경 농산물 농가에는 긴급 경영자금 백육십억 원도 책정됐고요. 헬스 트레이너 일만 명 고용 지원액이 삼백이십이억 원도 추경안에 포함됐습니다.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 등 고용 취약계층 팔십만 명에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주는 긴급 고용 안정지원금 사천오백억 원은 이십육일부터 신청을 받아 삼십일부터 지급이 시작됩니다.
이번 사 차 지원금도 삼 차까지 받으신 분은 별도 서류 제출 없이 이십육 일부터 삼십 일까지 간단한 신청 절차만 거치면 자금을 받으실 수 있고요. 사 차 신규 신청자분들은 사월 십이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법인 택시, 전세버스 기사 십일만 오천 명에게 주는 칠십만 원 지원금은 사월 초부터 신청을 받아 오월 초부터 지급하게 됩니다. 방문 돌봄 종사자 육만 명에게 주는 오십만 원 지원금도 신청은 사월 초부터, 지급은 오월 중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전해드린 정부의 사 차 재난지원금, 크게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와 긴급고용안정지원금에 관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영업자 소상공인 분들께서 어려운 코로나십구 상황을 이겨내시고 생업을 이끌어 나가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